그럼 몇 시까지 먹어?
아, 이건 나이가 많지 내 통금이 있어. 아, 뭐 부잣집은 그런 거야?
아니, 나
늦으면 얘는 택시 태워서 보내면 되지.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래.
뭔가 방금 약간 학교 다닐 때 같다, 맞지?
아, 이 새끼 여자친구도 있냐?
아니. 지금 엄마랑 둘이 사나 봐.
아, 쟤 12시 전에 가야 된다 했잖아.
민우야, 너 어디니?
당신 아들 우리가 데리고 있습니다.
야, 송재효! 너 진짜 인생 조지고 싶어?
너는 온라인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했고 담당 교수한테 적발도 됐어.
근데 품앗이었다고요. 왜 저만 퇴학을 당해야 되냐고요. 이미 좆됐어, 씨발.
씨발, 네가 좆됐으면 나는! 4억? 제가 이렇게 많이 빌렸다고요?
돈 드릴게요! 돈 드릴게요! 너 나랑 할지 말지 결정해.
하자.
해, 씨발.
내 아들이 납치를 당했어요.
그런 일이라면 경찰에 신고를 하셔야죠.
날 도와주지 않으면 우리가 함께 일을 하고 있다. 모조리 다 말할 거예요.
자식 새끼 인적사항 받아내서 처리해.
야, 이진상. 송재효, 너네 지금 나 묶어놓은 거야? 너는 내가 호구로 보이냐?
진짜 미안하다, 민우야.
씨발, 사과하지 마. 진짜 우리 엄마한테 너네 돈 받아낼 거야?
10억 준비하세요.
돈만 받으면 나 풀어주는 거다.
너가 약속 하나 해주면 돼.
그쪽 집소리 우리 쪽에서 다 들린다고요.
남자애들 셋이 들어가는 거 봤다며? 집 안에 있는 건가? 납치 사건을 목격했습니다.
납치?
뭐 어쩌다 봤는데?
그 집 직접 들어가서.
야, 인질이 납치범 정체를 알았다고.
인질이기 전에 우리 친구야.
우리가 살려면 민우는 어쩔 수 없어. 죽여야 돼.
100억! 씨발
5억이 아니라 100억이 생긴다고?
우리가 그 돈을 나눠 가지면 우리가 공범이 되는 거라니까? 진짜 수백억은 될 법한 어마어마한 돈.
너 거기에 손대면 어떻게 되는지 잘 알지?
내가 직접 금고를 열 거야.
자식 새끼 찾아내서 죽여.
내 아들이 죽으면 니들도 무사하지 못해! 내 아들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없으면 이 돈 단 한 푼도 못 줘.
알려주세요.
놔두면 살인으로 번질 가능성도 있어.
좀 씨발 정신 좀 차려 진짜.
사람이 죽었어. 그것도 둘이나!
지금 나보고 캐리어에 들어가라고?
어. 아, 그 전에 재갈부터 물리고.
사이코패스 맞다니까?
발음 풀어주자. 풀어주고 그 대신에 너가 캐리어에 들어가줘.